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로고나 텍스트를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은 간단한 효과를 만들어 봤습니다. Ctrl N을 눌러서 새로운 comp를 만들어 주시고 1920에 1080 30프레임, 시간은 10초로 설정해 주시고 만들어 줍니다. 영상을 가져와서 넣어 주시고 시간은 1초로 이동 후에 효과를 주겠습니다. 먼저 텍스트를 입력해 주시고 앵커 포인트를 가운데로 변경해 줄 겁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더블 클릭, 이 상태에서 가운데 정렬, Alt 대괄호 키를 눌러서 layer 시작점을 잘라줍니다. 저는 여기서 drop shadow 효과를 줄 겁니다. 이 효과는 중요한 게 아니니 상황에 맞춰서 적용시켜 주시면 됩니다. 레이어의 3D를 체크해서 활성화해 주시고 단축키 P를 눌러 포지션의 속성을 열어서 스탑워치 클릭, Z축의 값을 마이너스 2500을 줍니다. 8프레임 뒤로 이동을 한 다음에 Z축의 값을 0으로 줍니다. 드래그로 keyframe 전체를 선택, F9를 눌러서 속도를 바꿔주시고 그래프 에디터 창을 열어서 지금 이 모양이 안 보이시면 우측 마우스 클릭, Edit Speed Graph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속도는 75% 정도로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layer의 motion blur를 활성화해 주시고 다시 preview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돌아오셔서 시작부터는 보이지 않게 opacity의 keyframe을 줄 겁니다. 이 프레임 뒤로 이동을 해서 단축키 T를 눌러 opacity의 속성을 열고 스톱워치 클릭, 값을 0으로 줍니다. 이 프레임 뒤로 이동을 해서 값을 100으로 줍니다. 다시 preview를 해보겠습니다. 만드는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지금부터는 저장한 preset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해 주시고 Alt 대괄호 키를 눌러서 layer 시작점을 잘라줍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더블 클릭, 가운데 정렬, layer의 3D를 체크, 이 작업은 꼭 해주셔야 합니다. Effect 패널에 애니메이션 preset, User preset을 열어주시면 저장된 preset이 보이고 이 preset을 적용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